만약에 A라는 주주가 B라는 주식 매수인에게 주식을 팔 때 A가 B한테 주식을 팔려고 하네? 근데 주당 단가가 주당 십만 원으로 예를 들면 이천 주를 팔려고 하네? 어, 요 조건이면 우리가 살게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반드시 그 조건으로 이 주주 A가 투자자에게 주식을 팔아야 되는 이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우선 매수권입니다. 자, 주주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주주스쿨의 류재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투자계약서의 리뷰 포인트 우선 매수권과 동반 매도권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계약서를 보면 이 우선 매수권과 동반 매도권은 핵심적인 조항이고요. 이 조항이 없는 투자계약서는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선 매수권은 뭔지, 동반 매도권은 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수권은 기본적으로 어떤 개념일까요? 우선 매수권은 이런 것이죠. 만약에 투자를 받았는데 이 투자를 받았을 때 이해관계인 이 누굴까요? 투자 받았을 때 원래 주식을 가지고 있었던 창업자들 또는 창업 이후에 합류를 해서 주식을 상당수를 가지고 있는 이 이해관계인들이 있습니다. 그죠? 이 이해관계인들이 주식을 팔게 되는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투자계약서에는 투자자의 사전 서면 동의를 먼저 받게 되어 있고, 사전 서면 동의 없이는 주식을 양도하거나 담보 제공을 하거나 처분할 수 없게 되어 있으면 첫 번째. 그리고 만약에 사전 서면 동의를 받고 팔 수 있는 상황에서도 만약에 A라는 주주가 B라는 주식 매수인에게 주식을 팔 때 투자자에게 이 파는 매각 조건에 대해서 사전에 통지를 하도록 돼 있고, 이 통지를 받았을 때 이 투자자가 딱 봤을 때 어? A가 B한테 주식을 팔려고 하네? 근데 주당 단가가 주당 십만 원으로 예를 들면 이천 주를 팔려고 하네? 어, 요 정도면 그냥 우리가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요 조건이면 우리가 살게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반드시 그 조건으로 이 주주 A가 투자자에게 주식을 팔아야 되는 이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우선 매수권입니다. 그러니까 남들한테 팔 때 그 조건이면 내가 먼저 살 수 있게 해달라, 남들에게 제삼자에게 팔지 말고 라고 할 수 있는 조건이 바로 우선 매수권 조항이죠. 강력한 조항입니다. 여러분들, 이 우선 매수권 조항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지분 매각 시에 매각 조건, 그리고 누가 매수를 하는지에 대한 상세한 조건을 투자자에게 먼저 삼십 일 전에 통지를 하는 게 일 단계고요.
이 단계는 삼십 일 이내에 통지를 받은 투자자는 동일한 조건이면 내가 사겠다고 통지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주주 A에게. 근데 만약에 통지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삼십 일 이내에 아무런 통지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아, 나는 사지 않겠다라는 것으로 거절로 간주가 됩니다. 통지를 사겠다 말겠다고 하면 그대로 진행되는 것이고, 삼십 일의 시간을 줬는데 이 투자자가 아무런 반응이 없었으면 그냥 우선 매수권을 거절한 것으로 간주되고요. 그랬을 경우에는 어, 그냥 우선 매수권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만약에 이 경우에 이 조항 우선 매수권을 위반해서 삼십 일 전에 통지를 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어떤 조건으로 주식을 매도를 하겠다고 이야기를 해놓고 그 조건과 달리 매도를 했거나 이렇게 약속을 어겼을 경우에는 주식 매수 청구권이나 위약벌과 같은 강력한 처벌 규정이 있어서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투자자의 우선 매수권과 관련돼서 한번 이 구조를 먼저 파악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매각 조건에 대해서 투자자에게 통지를 해야 된다. 두 번째, 같은 조건이면 삼십 일 이내에 내가 살 수 있다고 통지를 할 수 있다. 통지를 만약에 해서 상대방에게 그 통지가 도달을 했다면 그 통지된 조건으로 매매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간주될 것이고, 통지를 하지 않으면 그냥 거절로 간주가 될 겁니다. 만약 이 모든 프레임을 위반해서 양도를 하거나 조건을 속여서 양도를 하면 위약벌이나 주식 매수 청구권, 주식을 실제로 액면가 또는 특정된 금액으로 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주식 매수 청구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실제 투자계약서상에 이 주식 매수 청구권 조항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항, 이해관계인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의 지분을 제삼자에게 매각, 양도 또는 이전하고자 하는 경우 당해 이해관계인은 양도하고자 하는 지분을 제삼자에게 매각, 양도 또는 이전하고자 한다는 요지의 취지, 당해 제삼자의 신원 양도 주식 수, 주당 양도 가격, 양도 예정일, 기타 양도의 중요한 매각 조건을 명시해서 양도 예정일로부터 삼십 일 이전에 투자자에게 사전 서면 통지하고 투자자의 동의 여부를 물어야 한다. 요렇게 삼십 일 이전에 반드시 통지하게 만들고요. 제이 항, 투자자는 이해관계인으로부터 위 통지를 수령한 후에 삼십 일 이내에 통지된 거래에 대하여 동의 여부를 표시해서 이해관계인에게 통지하여야 된다. 만약 투자자가 위 기간 내에 이해관계인에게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투자자가 위 통지된 거래에 대해 거절한 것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통지를 할 수 있게 하고 통지를 하지 않으면 거절한 것으로 되는데, 자, 이 상황에서 만약에 투자자가 본인이 사겠다고 통지를 할 경우도 있고 본인이 거절하겠다고 통지를 하거나 아예 거절 의사표시도 안 한 경우도 있는데, 사겠다고 통지를 한 경우에는 그 통지된 조건으로 주식 매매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간주되고, 이제 매매 계약은 이미 체결됐기 때문에 투자자는 돈만 지급을 하면 되는 상황이고요. 그죠? 만약에 본인이 직접 매수를 하겠다는 의사를 표현하지 않거나 명시적으로 거절을 하겠다고 표시를 하면 그때부터는 주식을 가진 A는 자유롭게 양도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죠? 이런 구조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투자자의 우선 매수권은 기본적으로 이 구조를 좀 파악을 해 두시고 여러분들이 투자 계약을 검토하실 때 아, 이런 우선 매수권이 생각보다 중요하게 작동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동반 매도권입니다. 동반 매도권은 뭐냐면 이 A라는 주주가 주식을 팔 때 같은 조건으로 투자자가 야, 나도 같이 주식을 팔 수 있게 해줘. 동반해서 같이 나가자. 너만 exit하지 말고 나도 그 조건이면 내 주식도 팔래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공동으로 exit를 할 수 있는 강력한 권리인 건 거예요. 그래서 tag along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딱 같이 붙어가지고 나갈 수 있는 권리입니다. 생각보다 엄청나게 강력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동반 매도권 조건을 보면 이해관계인이 주식을 처분하는 경우에 투자자는 우선 매수권을 행사하는 대신 이해관계인과 동일한 조건으로 처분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 즉 동반 매도권을 가진다. 투자자가 본조에 의한 동반 매도권을 행사하고자 하는 경우 투자자는 서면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이해관계인에게 동반 매도권을 행사하기로 선택한 경우 동반 매도하고자 하는 주식 종류와 수량을 서면으로 통지해야 된다. 그렇게 되면 같이 exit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이야기를 쭉 듣다 보면 와, 굉장히 강력한 조항이구나. 그러니까 자유롭게 혼자 빠져나갈 수 없다는 건 거죠. 라는 생각이 들 것이고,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생각이 드는 경우는 어? 저 상대방이 십만 주를 사준다고 했는데 내가 십만 주를 가지고 있고 투자자가 오만 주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상대방은 십만 주만 사주기로 했는데 그럼 어떻게 팔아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A라는 주주와 투자자가 지분의 비율로 십만 주를 나누어서 팔아요. 그렇지 않으면 A라는 주주는 주식을 팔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럼 십오만 주를 이 대 일의 비율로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십만 주만 사준다 그랬으니까 십만 주를 그 중에 이 대 일의 비율로 나누어서 예를 들면 A 주주는 십만 주 중에 육만 칠천 주, 나머지 이 투자자는 삼만 삼천 주, 삼만 사천 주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같이 팔아야 되는 그런 실무적인 고민들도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주식의 처분과 관련돼서 투자자들이 혼자 주주나 핵심 이해관계인이 빠져나갈 수 없도록 만드는 그런 핵심적인 조항이 바로 이 동반 매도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우선 매수권 조항 그리고 동반 매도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투자계약서 살펴보실 때 이런 조항이 딱 나오면 여러분들 좀 신중하게 살펴보면서 검토를 하면서 이거는 그냥 흘려나갈 수 있는 그런 조항이 아니라는 부분, 그리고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조항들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 계약서 검토하실 때 꼭 한번 주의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주스쿨의 류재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